우리 집 주치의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데일리 건강, 오늘은 외과 전문의 이관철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이관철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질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오늘 주제는 탈장으로 준비했습니다. 탈장은 이름 그대로 장이 빠져나오는 것을 말하는데요. 보통 복강 내 압력이 높아지면서 약해진 복벽을 밀고 장이 튀어나온 것을 말합니다. 장기가 밀려나오는 위치에 따라서 서혜부 탈장, 즉 사타구니 탈장, 대퇴부 탈장, 제대, 즉 배꼽 탈장, 또 반흔 수술 상처 탈장 등으로 구분되는데요. 비교적 흔한 질환으로 매년 육만 명가량의 환자가 탈장으로 병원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자세히 알아봅니다.
네, 오늘 데일리 건강 주제는 탈장입니다. 장이 제자리에 있지 않고 다른 조직을 통해 튀어나오거나 빠져나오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서혜부, 대퇴부, 제대, 반흔 탈장이 있어요. 어, 그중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건 어떤 건가요?
탈장 중에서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서혜부 탈장인데요. 전체 탈장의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어, 서혜부 탈장, 그러니까 사타구니 탈장을 이야기하는 거죠. 저는 사타구니 탈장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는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우리 몸의 복벽은 피부층, 피하 지방층, 근육과 근막층, 그리고 복막으로 크게 네 층으로 구분되는데요. 이 중 근육과 근막층이 약해지면서 틈새가 벌어지게 되면 그 사이로 복강 내의 소장, 대장 등 장기들이 복막과 함께 밀려 나오는 것이 탈장입니다. 이들 탈장 중 사분의 삼을 정도 차지하는 것이 사타구니 탈장입니다. 사타구니 탈장이 많은 이유는 우리 몸의 구조상 양쪽 사타구니 부위가 가장 얇은 두께의 근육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또 인간은 직립보행을 하기 때문에 이 부위가 상대적으로 더 많이 복압이 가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탈장의 발생 원인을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탈장의 원인은 약해진 복벽과 복압의 증가에 있습니다. 기침이나 무거운 물건을 들 때 갑자기 증가한 복압으로 인해 약해진 복벽을 밀고 나오게 되는 것이죠.
네, 서혜부 탈장이 가장 많이 일어나지만 반흔 탈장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어떤 상처 부위든지 상관이 없는 건지 궁금한데 어, 예를 들어서 제왕절개 수술 흔적 같은 것도 탈장이 될 수 있나요?
네, 수술 봉합 부위가 약해지거나 상처 감염으로 인해서 봉합 부위가 벌어지게 되면 바늘 탈장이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복강 내 수술을 어떤 수술을 받든지 발생한 가능성이 있는데요. 물론 제왕절개 수술 이후에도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주로 어떤 수술 상처에서 발생을 많이 하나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술 상처의 염증이나 다른 원인으로 인해서 봉합 부위가 약해지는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장천공이라든지 충수염 같은 염증성 장질환을 수술할 때 수술 부위에 흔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대부분은 복부의 중앙 부분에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소아 탈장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인들도 탈장이 되지만 어린 아이들 소아도 탈장이 되는데요. 소아 탈장은 성인 탈장과 원인이 다른가요?
탈장 중에 소아탈장이 차지하는 부분은 굉장히 많은데요. 소아탈장의 거의 대부분이 서혜부 탈장입니다. 이 중 대부분이 남자아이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남자는 태어나기 전에 고환이 뱃속에서 형성되어 태어날 때쯤 지금의 고환 위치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 구멍이 닫히지 않아 그 남아있어서 발생하게 됩니다.
음, 그럼 소아 탈장의 경우 여자아이에게는 거의 안 생기나요?
흔히 발생하지는 않지만 여아에게도 서혜부 탈장이 발생합니다. 인체 구조상 그 부위가 가장 약하기 때문인데요. 여아인 경우에는 드물지만 난소랑 나팔관이 끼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아인 경우에도 피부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반복할 수 있으니 간혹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는 부모님들이 있는데요. 심한 경우 탈장 부위에 끼인 장이 폐색되거나 괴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소아탈장 역시 바로 수술이 필요합니다.
네, 주로 남아에게 생기지만 여아에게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관찰을 잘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연령 시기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많이 생기는 연령대나 성별이 따로 있나요?
탈장은 두 개의 연령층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요. 바로 소아와 노인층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약해지는데요. 내장을 받쳐주는 근육인 복벽도 예외는 아닙니다. 복벽이 느슨해지면 몸 안의 장기가 복벽을 밀고 나오면서 만들어지는 주머니 모양의 탈장낭으로 장이 밀려나가 피부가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탈장이 생기는 것이죠.
음.
특히 남녀 비교 시 남자가 월등히 많이 발생하는데요. 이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태생학적 구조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태생학적 구조 때문에 남성에게 많이 발생하지만 아무래도 악화시키는 요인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탈장을 악화시키는 원인은 복압을 증가시키는 행위입니다. 천식이라든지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인한 심한 기침이 원인이 되고요. 변비라든지 전립선 비대증으로 배변이나 소변 보실 때 과도하게 힘을 주는 것이 악화의 요인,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드는 것도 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요인들을 알아두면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네요. 그럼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가장 많이 발생하는 서혜부 탈장을 예로 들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서혜부 탈장의 특징적인 증상은 힘을 주거나 기침을 할 때 사타구니 쪽이 튀어나왔다가 힘을 빼고 누우면 쏙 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반복된다고 해도 별다른 통증이 없을 수도 있나요?
네, 탈장의 초기에는 통증이 없습니다. 단순히 튀어나오는 증상만 있기, 있게 되기 때문에 어, 대부분 간과하고 넘어갈 때가 많은데요. 탈장은 점점 심해지고 어, 튀어나온 장이 탈장 구멍에 끼어버리게 되면 이 또한 통증을 발생할 수 있게 됩니다.
어, 탈장이 심해지면 통증이 시작이 되는데 통증 외에 다른 증상은 없을까요? 혹시 구토나 소화불량 같은 게 있을지 궁금해요.
탈장은 장이 빠져나와 있는 게 원인이기 때문에 장 내용물이 잘 내려가지 못해서 생기는 증상이 있겠습니다. 가벼운 소화불량이라든지 경우에 따라서는 심한 경우 변비와 구토 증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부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탈장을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탈장 증상을 방치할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나요?
탈장은 점차적으로 악화되는 병입니다. 방치할 경우에 탈장은 더욱 커지게 되고요. 장이 끼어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장시간 방치하게 되면 장으로 통하는 피가 통하지 않아서 장이 괴사되는 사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장을 잘라내는 장절제까지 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빠지게 됩니다.
어, 생각보다 위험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네요. 바로 치료를 받아야 할 텐데요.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떻게 치료하나요?
탈장의 치료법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것들이 약물치료라든지 보존적 요법으로 해결할 수 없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탈장은 복벽 구조의 이상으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탈장은 인류가 존재할 때부터 발생한 질환이기 때문에 과거로부터 다양한 수술법이 존재해 왔는데요. 과거 탈장 부위를 절개하고 탈장 부위를 당겨서 봉합해주는 긴장성 교정술이 많이 시행되어 왔는데요. 수술 후 통증과 재발의 위험성으로 현재는 많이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인공막을 이용하여 탈장 부위를 막아주는 비긴장성 교정술이 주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복강경 기구의 발전으로 복벽의 안쪽으로 접근하여 인공막을 안쪽에서 보강해 주, 주어서 통증과 회복은 물론 재발률을 또한 적어지게 되었습니다.
음, 요즘은 개복 수술이 아니라 복강경 수술로 외과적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복강경 수술도 구멍을 여러 개 뚫는 경우도 있고 한 개 뚫는 경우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탈장 수술의 경우는 어떤가요?
네, 복강경 수술은 카메라를 통해서 전송되는 영상을 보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카메라를 삽입하는 구멍 하나, 그리고 실제 수술을 진행하는 구멍을 두 개 정도 뚫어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복강경 탈장 수술도 보통은 세 개의 구멍을 통해서 수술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최근에 하나의 구멍에 이 세 가지 기구를 모두 넣어서 시행하는 단일 통로 복강경 수술이 개발되고 시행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통증이나 상처가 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탈장 수술에서 복강경 수술이 가지는 장점이 있을까요?
네, 복강경 수술의 최대 장점은 통증이 적다는 것인데요. 작은 구멍만 뚫어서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수술 부위 통증이 적고 이에 따라서 회복이 빨라 일상으로 복귀하는 시기가 빠릅니다. 더불어 탈장 수술의 경우 내부의 압력을 효과적으로 막아주기 위해서는 인공막을 밖보다는 안쪽으로 막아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재발률이 많이 적어지게 되고요. 이 원리는 댐에 구멍이 났을 때 바깥쪽을 막아주는 것보다는 안쪽을 막아서 압력을 안에서 밖으로 나온 압력을 차단해 주는 것인데요. 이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복강경 수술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인공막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내 몸에 이물질이 들어온다는 생각 때문인데요. 실제로 어떤가요? 부작용은 없나요?
네, 과거에는 인공막이 발달되기 전에 어, 인공막 때문에 무겁고 이물 반응이 심한 것을 이용해서 감염이라든지 통증 등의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개발된 인공막은 가볍고 이물 반응이 적어서 부작용의 위험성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음, 탈장 수술 후에 주의사항도 알아보겠습니다. 앞서서 탈장을 악화시키는 요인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치료 후에 주의해야 할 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탈장 수술은 약화된 복벽을 강화해주는 수술법이기 때문에 복압을 증가시키는 행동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고요. 심한 기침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심한 기침도 주의를 해야겠군요. 혹시 운동 중에서도 피해야 할 운동이 있을까요?
네, 탈장 수술을 하고 나서 가벼운 운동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큰 힘을 갑자기 주는 운동이라든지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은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 어떤 병이든 수술 후 재발 가능성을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인공막을 대어주기는 하지만 재발 가능성도 있는 거죠.
네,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인공막을 이용한 복강경 수술이 도입되고 난 이후 탈장 수술의 재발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탈장 수술이 재발되는 경우는 흔하진 않는데요. 간혹 반대쪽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쪽을 수술하게 되면 그 압력이 반대쪽으로 몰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반대쪽이 다시 재발되는 경우가 왕왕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탈장 수술을 한쪽만 하신 경우에는 반대쪽도 잘 관찰해서 혹시 발생할 수 있는 재발에 대해서 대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혹시 복강경으로 수술할 때 복강경을 사용해서 반대편 복막에 구멍이 있는지 확인할 수는 없나요?
네, 복강경 수술의 장점이 이것인데요. 복강경 수술을 할 때 복강 안에서 양쪽을 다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반대쪽이 발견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이런 경우 바로 복강경으로 양쪽을 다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오늘 데일리 건강에서는 장이 신체 밖으로 나오는 탈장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나 노인들에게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요즘은 작은 구멍 하나만으로도 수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방법이 있을까요, 혹시?
탈장을 예방할 수 있는 법은 복압을 증가시키는 행동을 자제하는 것입니다. 기침을 자주 하는 분들은 기침을 일으키는 원인 질환을 치료해야 되는데요. 특히 변비라든지 전립선 비대증 같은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이것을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무거운 물건을 갑자기 힘을 주어서 드는 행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탈장은 흔한 질환이지만 그만큼 일상생활에서 복압을 높이는 습관 또한 많다는 점 기억하시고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데일리 건강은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외과 전문의 이관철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